자, 157번 해봅시다. 자, 원이 있고 원 안에 삼각형 ABC가 접해 있네. 그러면 삼각형 ABC 입장에서는 이 원은 밖에서 접하는 원, 외접원이 되겠지. 외접원의 중심이 O이기 때문에 저 O가 삼각형의 외심. 그래서 O라는 점은 그냥 점이 아니라 삼각형 ABC의 외심이 된다. 이때 AOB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외심에서 활용할 수 있는 성질, AOB는 마주보는 각, 각 C의 2배. 각 C만 구하면 되겠지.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O라는 점이 외심인 거 알기 때문에 외심의 성질 최대한 활용해보자. 자, OB, OC 길이 같기 때문에, 얘네 길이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. 이 부분의 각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40도. 마찬가지로 OAC도 이등변 삼각형. 이 부분의 각의 크기가 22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즉, 각 C의 크기는 60도가 되겠네. 그럼 X 구할 수 있겠지. X는 60의 2배니까 120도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럼 몇 번이지? 5번이 되겠네, 그지?